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 인생은 이미 정해진 길을 걷고 있는 건 아닐까? 이 나이에 새로운 꿈을 꾸는 게 가능할까? 오늘은 그런 의문을 가진 우리 모두에게 믿을 수 없는 희망의 증거가 되어준 한 여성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이 잘 아시는 이름, 바로 헬렌 켈러입니다. 태어나자마자 눈과 귀를 잃고 세상과 단절된 채 절망 속에서 살아야 했던 그녀. 하지만 믿기 어려울 만큼 놀라운 삶의 여정을 통해 인류 역사 속 가장 큰 감동을 남기고 간 인물. 오늘 영상에서 우리는 단순히 헬렌 켈러는 위대한 인물이었다라는 교과서적인 이야기를 넘어 그녀의 고난, 그녀의 용기, 그녀의 명언 속 깊은 뜻을 함께 음미하면서 사십 대와 오십 대, 지금의 우리 인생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진지하게 나눠보겠습니다. 헬렌 켈러는 천팔백팔십 년 미국 앨라배마에서 태어났습니다. 아주 평범한 가정의 귀여운 아기였죠. 그런데 생후 열아홉 개월, 한 살 반 무렵에 고열과 중병을 앓고 난 후 그녀는 시력과 청력을 동시에 잃게 됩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보세요. 눈으로 세상을 볼 수 없고 귀로도 소리를 들을 수 없고 말을 배울 수도 없는 상황. 우리는 지금 사십 대, 오십 대에 들어서면 작은 병 하나에도 크게 낙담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그녀는 어린 나이에 평생을 바꿔버릴 장애를 안고 살아야 했습니다. 그녀의 가족은 사랑으로 보살폈지만 어떻게 소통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헬렌은 자신이 원하는 걸 표현할 수 없어 늘 울고 화내고 가끔은 물건을 던지기도 했습니다. 세상과 단절된 절망 속에서 어린 헬렌은 마치 감옥에 갇힌 듯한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인생은 언제나 절망만을 주지 않습니다. 헬렌의 삶에도 운명의 전환점이 찾아옵니다. 그것이 바로 스승 앤 설리번과의 만남이었습니다. 앤 설리번은 젊은 여성 교사였는데 사실 그녀 자신도 약시로 고생하며 자라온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헬렌의 상황을 이해할 수 있었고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앤은 헬렌의 손바닥 위에 알파벳을 하나하나 써내려가며 사물과 언어의 연결을 가르쳤습니다. 예를 들어 헬렌의 손에 물을 붓고 나서 손바닥에 더블유에이티이알라고 써준 것이죠. 그 순간 헬렌의 마음속에 불꽃이 튀었습니다. 아, 이게 물이라는 뜻이구나. 세상과 단절됐던 아이가 드디어 세상과 연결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 장면은 헬렌 켈러의 전기뿐 아니라 여러 영화, 연극에서도 가장 감동적인 클라이맥스로 표현됩니다. 사실 우리 인생에서도 이런 순간이 있지 않습니까? 누군가의 한마디, 작은 도움, 우연한 만남이 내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는 순간. 사십 대, 오십 대에도 이런 만남은 여전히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부터 진짜 놀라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헬렌 켈러는 단순히 읽고 쓰기를 배운 게 아닙니다. 그녀는 점자와 수화를 배웠고 손바닥으로 사람들의 말을 읽어냈으며 결국 말하기까지 익혔습니다. 듣지 못하는데 말을 배운다. 상상하기 어렵죠. 하지만 그녀는 수많은 시간 동안 설리번 선생님의 입술과 목소리의 떨림을 손으로 만지며 익혔습니다. 그리고 결국 라드클리프 대학에 입학해 당당히 졸업장을 받게 됩니다.
당시 여성, 게다가 장애를 가진 여성이 명문대 졸업장을 받는다는 건 믿기 힘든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배울 점이 있습니다. 헬렌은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은 눈은 있으나 비전이 없는 사람이다. 시력을 잃은 그녀가 이런 말을 했다니 가슴이 먹먹하지 않으신가요? 우리 사십 대, 오십 대에게도 중요한 교훈입니다. 눈으로 보는 세상은 흐려져도 마음의 비전, 인생의 목표만은 결코 사라져선 안 됩니다. 헬렌 켈러는 개인적인 성취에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세계적인 사회운동가로 변신합니다. 장애인 교육, 여성 참정권, 노동자의 권리, 평화운동 등 그 당시로서는 굉장히 혁신적이고 때로는 비판을 받을 만한 주제에도 당당히 목소리를 냈습니다. 특히 제일 차, 제이 차 세계대전을 거치면서도 그녀는 평화와 인권을 외쳤습니다. 나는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함께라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 명언은 지금까지도 수많은 사람을 움직이는 힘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십 대, 오십 대가 되면 혼자서 감당해야 할 짐이 너무 많아 보입니다. 하지만 헬렌의 말처럼 혼자가 아니라 함께라면 우리는 더 많은 걸 이룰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헬렌 켈러가 남긴 명언들을 통해 우리 인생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어둠을 원망하기보다 작은 촛불 하나를 켜는 사람이 되라는 뜻은 지금 삶이 힘들고 막막하다 해도 작은 실천 하나가 큰 변화를 만듭니다. 행복의 문 하나가 닫히면 다른 문이 열린다. 하지만 우리는 닫힌 문만 바라보다가 열린 문을 보지 못한다 라는 뜻은 바로 실패와 좌절은 끝이 아닙니다 라는 말입니다. 인생 이막을 준비하는 지금 우리에게는 반드시 새로운 문이 열려 있습니다. 나는 단 한 번도 절망 속에서 희망의 씨앗을 발견하지 못한 적이 없다 라는 말은 가장 힘든 순간일수록 그 안에 희망의 기회가 숨어 있다는 것입니다. 헬렌 켈러는 단순히 미국의 위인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전 세계를 돌며 강연을 했고 무려 서른아홉 개 나라를 방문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눈이 보이지 않고 귀가 들리지 않는 한 여성이 수많은 나라를 다니며 사람들 앞에서 연설을 한다는 것. 이것이야말로 인간 의지의 한계를 넘어선 도전 아닐까요? 당시 헬렌 켈러가 일본을 방문했을 때의 일화가 있습니다. 그녀는 수많은 일본인 앞에서 손바닥으로 통역을 느끼며 연설을 이어갔습니다. 그 감동적인 장면을 본 일본 관중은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그녀의 메시지는 단순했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한계를 가질 수 있다. 그러나 그 한계를 넘을 수 있는 힘 또한 우리 안에 있다. 이 말은 지금 우리에게도 너무 절실하지 않습니까? 사십 대, 오십 대가 되면 이제는 늦었다. 내 한계는 여기까지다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헬렌 켈러의 삶은 말합니다. 한계는 정해져 있지 않다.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 순간 삶은 끝없이 확장된다. 헬렌 켈러는 노년에 들어서도 여전히 왕성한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그녀는 시력을 잃은 사람들을 위한 교육재단을 세우고 후배 장애인들을 끊임없이 도왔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팔십팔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날 때까지 그녀는 희망의 상징으로 남았습니다. 그녀의 장례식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와 단순한 위인을 넘어 인류의 스승으로 그녀를 기억했습니다. 특히 헬렌 켈러의 노년은 우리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나눔과 희망을 멈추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사십 대, 오십 대에 접어들면 이제는 내리막길이구나라는 생각을 자주 하게 됩니다. 하지만 헬렌 켈러의 삶은 말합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는 누군가의 희망이 될 수 있다. 이제 여러분과 함께 정리해 보겠습니다. 헬렌 켈러의 이야기가 단순한 위인전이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말이죠. 한계는 내 마음속에 있다라는 것은 나이가 많다고 상황이 어렵다고 건강이 좋지 않다고 멈추는 게 아닙니다. 진짜 한계는 내가 할 수 없다고 믿는 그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작은 배움도 인생을 바꾼다 라는 말의 의미는 헬렌이 물이라는 단어를 깨달은 순간 세상이 열렸던 것처럼 우리도 작은 기술 하나, 새로운 습관 하나가 인생의 판도를 바꿀 수 있습니다. 함께할 때 기적은 커진다라는 말은 앤 설리번 선생님이 없었다면 헬렌 켈러도 없었을 겁니다. 인생 이막에서는 혼자가 아니라 가족, 친구, 동료와 함께 길을 걸어야 더 큰 기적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쯤에서 시청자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닫힌 문을 바라보고 계신가요? 그리고 혹시 아직 열려있는 다른 문을 보지 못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헬렌 켈러의 말처럼 닫힌 문에 집착하기보다 열려있는 문을 찾는 용기가 우리 인생의 방향을 바꿉니다. 사십 대, 오십 대는 결코 늦은 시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인생의 진짜 의미를 깨닫고 새로운 도전을 시작할 수 있는 황금 같은 시기입니다. 이제 우리는 헬렌 켈러의 삶에서 세 가지 큰 교훈을 배웠습니다. 희망은 언제나 있다. 배움은 나이를 가리지 않는다. 함께할 때 기적이 완성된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영상을 통해 마음의 작은 불씨가 켜지셨기를 바랍니다. 혹시라도 지금 삶이 버겁고 미래가 막막하게 느껴진다면 헬렌 켈러의 목소리를 떠올려 보세요. 나는 절망 속에서 희망을 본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누군가에게 그런 희망의 불씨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조금 더 현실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헬렌 켈러의 삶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실천적인 교훈을 다섯 가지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작은 배움에 투자하라. 헬렌에게 물이라는 단어가 인생의 문을 열어주었듯이 우리도 작은 배움 하나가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독서, 온라인 강의, 새로운 취미 무엇이든 좋습니다. 혼자가 아니라 함께하라. 헬렌에게 설리번 선생님이 있었다면 우리에겐 가족, 친구, 멘토가 있습니다. 혼자서만 짐을 지지 말고 함께 걸어가야 합니다.
감사를 표현하라. 헬렌은 말년에 늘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며 없는 것에 연연하지 않는다. 우리 역시 매일 감사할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건강, 가족, 그리고 오늘 하루 자체가 선물입니다. 열린 문을 바라보라. 닫힌 문만 바라보다 인생을 허비하지 마세요. 새로운 기회, 새로운 사람, 새로운 길이 늘 우리 곁에 있습니다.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라. 헬렌이 전 세계를 다니며 희망을 전했던 것처럼 우리도 누군가에게는 희망의 불씨가 될 수 있습니다. 자녀, 후배, 친구, 그리고 우리 자신에게도 말이죠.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한마디. 헬렌 켈러는 세상에 수많은 명언을 남겼습니다. 그중 오늘 시니어 시청자분들과 나누고 싶은 한마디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눈으로 볼 수도 귀로 들을 수도 없다. 그것은 마음으로만 느낄 수 있다. 여러분, 사십 대, 오십 대가 되면 외모도 변하고 건강도 예전 같지 않고 세상은 빠르게 변합니다. 그러나 진짜 아름다운 것은 여전히 우리 안에 있습니다. 사랑, 우정, 희망, 용기, 감사, 이 모든 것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가장 빛나는 가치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 중에서 가장 마음에 남았던 부분은 어디인가요? 혹시 닫힌 문만 바라보다가 놓친 기회가 있진 않으셨나요? 아니면 작은 배움 하나가 인생을 바꿔준 경험이 있으신가요? 댓글에 여러분의 이야기를 남겨주세요. 그 경험이 또 다른 시청자분들께는 큰 희망의 불씨가 될 수 있습니다. 인생 이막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제 우리는 헬렌 켈러의 삶에서 분명한 메시지를 얻었습니다. 절망 속에서도 희망은 있다. 작은 배움은 인생의 전환점이 된다. 함께할 때 더 큰 기적이 완성된다. 감사는 삶을 풍요롭게 한다. 진정한 아름다움은 마음속에 있다. 시청자 여러분, 인생 이막은 아직 시작일 뿐입니다. 헬렌 켈러의 삶처럼 우리도 여전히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도전은 나 자신뿐만 아니라 누군가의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이 영상을 보신 후 이렇게 다짐해보세요. 나도 아직 늦지 않았다. 내 안에도 희망이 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헬렌 켈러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의 작은 불씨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또 다른 시청자에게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인생에 감동과 희망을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